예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도쿄에 와 있고 진짜 갑자기 왔습니다. 진짜 갑자기 이유 없이 그냥 한번 오고 싶어서 왔는데 진짜 그냥 비행기 표랑 숙박만 끊었어요. 그래서 지금 공항에 도착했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제가 숙박을 신주쿠 쪽에 잡았는데 신주쿠까지 어떻게 가는지도 모릅니다 지금. 아, 다행히 이심은 해놔가지고 그거 하나만큼은 괜찮을 것 같은데. 아, 했다. 한번 가보자. How to go Tokyo Station? Is it bus? Is it bus? Okay, thank you. 근데 도쿄역, 나 신주쿠 가야 되는데? 신주쿠 가야 되는데 내가 왜 도쿄 스테이션이라 했지? 근데 그 분위기에 그래, 일단 도쿄로 가자. 아, 다시 한번 물어볼까? 다시 한번 물어보자. 아니다. 아니, 일단 가봐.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. 아씨. 아니, 방금 너무 내정지어서 찍질 못했는데 이거 겨우 했거든요? 했는데 여기 와, 일본 지하철 진짜 빡세다. 아니, 난이도가 너무 높아. 아, 나 진짜 이거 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. 외국인들한테 우리나라 지하철도 어렵겠지? 야바이네. 아니, 방금 어떤 일본인한테 물어봤는데 저를 중국인으로 알더라고요. <laughs> 머리가 이래서 그런가? 오케이. 아니, 이거 구글 지도가 너무 경로를 이상하게 알려줘. 미치겠네. 이거 왜 안 돼?
係員のいる改札口へお回りください。
すみません。新宿駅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아니, 편의점 나오면 편의점 갈라는데 하나도 안 보입니다, 편의점이. 아니, 일본인 편의점 나라 아니요? 아니, 편의점 가서 물 한 번 마실라는데 편의점이 안 보여. 아니, 뭐 다른 사람들 유튜브 보면은 막 푸딩 먹고 하더만 편의점에서. 나도 좀 뭐 좀 먹자. 집에 나와서부터 물 한 모금 못 마셨습니다. 어우, 백태가 잔뜩 껴있어요. 물을 못 마셔가지고 지금 너무 건조해, 입이. 야, 그래. 그 복숭아 맛 물이 있을 텐데, 복숭아 맛 물. 근데 요즘 세대들은 어떤지 모르지만 저가 한창 이제 성인 되고 막 일본 한창 여행 붐 했을 때 복숭아 맛 나는 물이 유행을 했던 것 같거든요, 제 기억엔. 근데 없네. 어? 이거 약간 요런 색깔이었, 이런 초록색이었는데.
야, 뭐 맛있어 보이는 거 많다. 뭐가 뭘까? 이거 어디서 막 맛있다고 인스타에서 본 거 같은데? 요즘 동전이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. 이걸로 매수 explosion 해도 되겠어. 너무 많아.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고 여기가 4시부터 체크인이라고 하네요. 근데 알바가 개 이뻐요. 지금 현재 시간 2시고요. 4시에 여기가 체크인이라고 해서 일단 다음 계획을 한번 세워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오는 계획은 끝났기 때문에 그럼 일단 밥 먹으러 가볼게요. 뿅. 규카츠 먹으러 왔습니다. 규카츠.
いらっしゃいませ。1名様。
히토리, 히토리, 히토리.
はい、カウンターでご案内します。
규카츠를 먹으러 왔고요. 여기 다 한글이 적혀있네. 그래도 일본 와서 첫 끼니까 비싸게 한번 가볼게요. 꼬치? 비루 비루. <laughs> 이게 말이 안 통하니까 힘드네.
お召し上がり方ご存知ですか？初めてのご来店。
하지메테.
かしこまりました。ご説明させていただきます。お肉、中ミディアムレアになっていますので、焼いてからお食べください。だいたい10秒から15秒ほど両面焼いてからお食べください。
와, 이거 말 안 된다. 와, 이거를 이렇게 해서 먹는 건가? 이 정도 이거를 먹어도 되나? 大丈夫ですか?大丈夫. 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와, 와. 밥 맛있게 먹고 나와서 여기가 이제 그 신주쿠 하플입니다. 신주쿠 하플. 가부키초인가 여기가? 이거 그 추성훈 유튜브에 나온 그건데 뭐 품절됐다더니 겁나 많은디? 왜 이렇게 많아? 겁나 많은데요. 그래도 하나만 사볼까? 기념해야죠, 기념. 일본까지 왔는데 기념해야지. 주위 돌아다니다가 근처에 전망대가 있는 걸 보고 이제 바로 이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 전망대가 또 공짜여서 공짜 와야지. 공짜니까. 아, 다 주령되는 거요.
야경을 볼까 말까 고민이 됩니다. 아, 이거 해질라면 좀 걸릴 것 같은데, 그죠? 이제 구경 다 하고 돌아가는 길인데 벌써 다리가 아파요. 얼마 걷지도 않았는데 벌써 다리가 아파. 그냥 뭔가 퇴근하고 집 가는 기분이야. 뭔가 아직도 일본에 왔다는 그런 느낌이 확 들지가 않네요. 여기는 또 어디요? 다니 형님, 여기가 그 전자상가 그런 건가? 뭐고? 카메라가 어딨노? 카메라 어딨노? 이건가? 이거구나. 이거. 소프라. 그냥 하나 쓱 하고 싶네. 이렇게 쓱. 좀만 쉴게요. 아, 지금 너무 계속 걸었더니 다리 터질 것 같아. 게다가 또 다음 계획도 짜야죠. 오늘은 일단 맛보기. 첫날이니까 맛보기. 지금 오자마자 너무 많은 걸 했어요. 오자마자 밥 먹었지, 전망대 갔지, 두 개밖에 안 하긴 했는데 여튼 많이 했잖아요. 좀만 쉴게요. 많이 잤어요. 많이 잤다. 이제 일본의 저녁을 즐기러 가볼게요. 이그서. 야, 느낌 뒤진다. 야, 느낌 죽인다, 씨. 이런 느낌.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이렇게 테이블 하나 잡을 때마다 자리세가 있어요. 자리세. 자리세가 최소 500엔부터 시작인 것 같아. 이렇게 보면 이런 게 적혀 있죠? Charges, members only. 그러니까 약간 찐 심야식당 그런 바이브인데. 오, 심야식당 얘기하니까 바로 심야 적혀있네. 여기가 아마 그 심야식당 그 모티브일 거예요 아마.
여행이 항상 이렇게 예상 밖의 일들만 가득해.
저녁의 신주쿠는 또 완전 다르네요. 또 진짜 중간중간에 제가 영상을 못 찍었는데 저를 이상한 곳으로 데려가는 아저씨들이 진짜 <laughs> 많아요. 자꾸 막 Japanese girl 따라오래. 따라가면 이런 데 나오는 거야. 이런 데 나오는 거예요. 라면이 799엔인데 별로입니다. 네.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별로임.
방금 여기서 계산했는데 아, 또 자리세가 있어. 아주 이 찍찍찍찍 찍찍찍찍. 이 쥐새끼가 자꾸 돈을 파먹네. 439엔이면은 거의 5,000원인데 이거 절대 작은 돈 아니거든요? 아, 이거 작은 돈 아니라고. 439엔 작은 돈 아니야. 오늘 어떻게든 쭉쭉 빨아 먹으려고. 아니 자리도 널널했었어요 분명. 내가 그래서 이런 상업적인 곳 싫어해. 아니 뭔가 재밌어 보이는 게 많은데 글을 못 읽으니까 모르겠어 뭐가 뭔지. 아니 여기 막 여자애들이 이렇게 뭐 들고 서 있거든요. 여자 남자 불문하고. 근데 글을 모르니까 내가 밖에서 돌아다니다가 편의점 로손 가서 이것저것 샀습니다. 우와. 차지 푸딩. 말 조용히 하는 이유가 지금 앞에 애들 돌아다니고 그래요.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추성훈 그 유튜브 나와가지고 유명해진 거.
이 훈발로 정신 좀 차려.
이치고 케이크 가라아게. 일단 맥주부터 한잔하자. 아, 나 맥주 몇 잔 먹는지 모르겠다. 잘한다. 잘해. 여튼 오늘 계획 없이 이렇게 도쿄를 하루 종일 좀 돌아다녔는데 진짜 그냥 계획 없이 돌아다녀서 이게 보는 분들이 아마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제이분들 이런 피 보면 답답하잖아요. 계획한 게 없어서 뜻대로 된 게 없긴 한데 그래도 오늘 나름 재밌게 도쿄 시내를 돌아다녔다는 거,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야 더 재밌는 겁니다. 예. 여튼 오늘 하루는 이렇게 약간 맛보기로 끝내봤고 내일은 조금 더 재밌는 이제 컨텐츠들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.